하나 드실래요? 이거 신맛인데.
자, 중복 조합. 아까 우리 지난번 시간에 배운 건 중복 맞아.
순열.
순서들이 있는 나열이라고 했어.
네.
그래서 예를 들어 A, A, B 이렇게 하는 거랑 A, B, A 하는 거랑 B, A, A를 하는 건 어쨌든 A가 두 개, B는 한 개라는 사실은 같지만 순서가 다르기 때문에 이거 다 따로따로 따로 세줬어. 그렇게 요렇게 요렇게 개수를 세면 중복 순서들이 있는 나열이지만 중복 조합은 뭐냐면 내가 똑같이 A, B, C라는 애가 있는데 내가 여기서 세 개를 건져낼 거래.
순열.
중복을 허용해서 라고 하면 여기서 세 개를 중복 허용해서 뽑을 거다인 거지 나열할 거다는 아닌 거야.
네.
그러면 내가 세 개를 뽑잖아? 그러면 A, A, B를 이렇게 뽑아내는 건 A, A, B를 뽑아내는 거랑 동일한 상황이 되기 때문에 이 상황을 다 동일하게 볼 거야.
네.
그래서 한 개 취급을 하는 게 중복 조합이 될 거야.
네.
그러면 중복 조합은 또 뭐냐면 그래서 예를 들어 세 개의 문자 ABC에서 중복을 허용해서 네 개를 택하겠어요 라고 했어. 네 개를 택할 거야.
네.
중복을 허용할 거고 그럼 이제 식을 쓸 때 N, H, R에서 이제 말로 외워야 돼.
네.
서로 다른 것의 개수, 골라야 되는 것의 개수라고 외워줘.
네.
서로 다른 것, 그리고 이제 골라야 되는 것을 여기다 넣을 거기 때문에 자, 여기서 A, B, C 서로 다른 건 입장은 이 문자가 서로 다른 거거든.
네.
3, H 골라야 되는 거 4개, 4 이렇게 쓸 거고 3H4의 계산법은 둘이 더해서 빼기 1, C 뒤에 거 이렇게 가주면 돼.
H 4. 네. 네.
그럼 6C4는 6C2랑 똑같은 거 기억나요?
네.
그래서 6, 5, 2, 1 계산해주면 정답입니다.
네.
자, 오른쪽에는 요거 전부 다 계산해줘. 그 답이랑 맞는지 확인. 자, 3명의 어린이에게 같은 종류의 사탕 7개. N, H, R에서 여기에 서로 다른 것의 개수.
C 3
골라야 되는 거 몇 개?
7개.
7개. 해주면 둘이 더해서 빼기 1, C, 7.
9 C 7.
그래서 9C2 계산해주면 1번이에요.
9 C. 네.
그런데 이 1번에는 어떤 사안이 포함되어 있냐면 ABC라는 꼬마한테 내가 어쨌든 7개 사탕을 나눠준다고 했잖아. 그래서 얘 빵 개, 얘 빵 개, 얘 7개 다 주는 이런 상황도 있는 거야.
네.
얘 빵 개, 얘 한 개, 6개 이렇게 줘도 되고 두 개, 두 개, 세 개, 뭐 이렇게 줘도 되고.
음.
그러니까 이렇게 빵개 주는 상황도 분명히 요 92개 안에 들어있거든.
네.
그런데 이 2번에서 뭐라고 했냐면 사탕 7개를 어린이한테 적어도 한 개씩 나눠주세요 라고 했어.
네.
그러면 이런 빵개 되는 경우 있으면 안 되겠지.
네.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가장 베이스로 어차피 똑같은 종류 사탕이니까 얘네들 때도 안 쓸 거고 너 한 개, 너 한 개, 너 한 개 무조건 가져가 해놓고 시작하는 거야.
음,
자, 그러면 이제 문제 어떻게 바뀔까? 서로 다른 어린이 3명인 건 달라지지 않지만 사탕 몇 개?
사탕 4개.
그렇지. 4개를 나눠주는 문제로 바뀌기 때문에 서로 다른 것의 개수 3, H 골라야 되는 거 4개로 바꿔서 풀면 그게 답이에요.
H 4. 네.
자, X, Y, Z 더해서 8일 거래. X, Y, Z가 모두 음이 아닌 정수의 해의 개수를 구해주세요. 음이 아닌 정수라는 얘기는 0하고 자연수라는 얘기야.
네.
그러면 더해서 8 될 수 있는 건 0, 1, 7 뭐 이런 거잖아.
1,
앞에 저거랑 똑같네.
네.
3명의 어린이한테 사탕 나눠주는 거.
음,
자, 그럼 여기서 서로 다른 것이 뭐야? X, Y, Z가 서로 다른 거야. 3, H.
네. H 8,
골라야 되는 거 8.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럼 2번. X, Y, Z가 모두 자연수여달라라는 그 얘기는 X, Y, Z한테 0 들어가면 안 된다는 얘기니까 1, 1, 1은 깔아주고 가란 얘기지.
1, 네.
그래서 식을 새로 쓸 때 prime, prime, prime 하나씩 줬다 치고 합쳐서 얼마 되면 돼?
그 5,
그렇지. 몇 H면?
3H 5.
좋아요. 요거 풀면 되는 문제야.
네.
아, 우리 x 더하기 y의 세제곱을 전개를 해보면 x의 세제곱, 3x제곱 y
X 3XY 제곱 Y 세제곱.
이렇게 나와서 자, x 3개지.
네.
xy 개수 합치면 몇 개?
3개,
3개. xy 개수 합치면 3개?
3개, 3개.
이것도 3개. 어? X랑 y 중에 3개를 골라서 나열하면 그것이 항의 개수구나. 4개.
음, 네.
이렇게 나오는 거야. 실제로 서로 다른 것은 2개, 고르는 거 어쨌든 3개 해서 풀어주면 4C 3이 될 거고 그건 4C1과 똑같으니까 4입니다.
4, 4C 1, 4.
4개 나오는 거 확인되지?
네.
요 앞에 개수는 중요하지가 않아.
네.
서로 다른 항의 개수를 구해달라고 하면 서로 다른 문자 몇 개?
3개,
골라야 되는 거 몇 개?
4개.
이 문제.
아, 6.
그렇게 풀어주면 되는 문제예요.
네.
내 거부터. 자, x 1, 2, 3이라는 애가 y 1, 2, 3, 4한테 화살표를 쏠 건데 1, 2, 3이라고 안 하고 ABC라고 할게.
네.
아, 1, 2, 3이라고 해야 되겠구나. 우선.
얘보다 얘가 크면 여기 있는 애들이 이제 I와 IJ 뭐 이런 애들이 될 건데 내가 얘네들을 비교했을 때 1보다 2가 크고 2보다 3이 큰 상태잖아?
네. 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 1하고 2로 얘를 든다면 F1보다 F2가 값이 커야 된대.
음.
1이 얘를 찍었으면 적어도 얘는 이걸 찍어야 되고 3은 얘보다 더 큰 얘를 찍어야 된다는 얘기야.
네. 4.
즉 얘네들은 서로 엇갈릴 수가 없어.
네.
그럼 보자. 내가 얘 이거 찍을 수 있을까?
네.
없어. 얘네들이 갈 데가 없거든. 얘가 갈 데가 없거든.
아.
자, 그래서 얘네들이 이렇게 하나씩 따지는 건 너무 어려운 이야기고 내가 만약 여기서 1, 2, 4를 뽑았다고 쳐봐.
네.
1은 누구 거야?
네. 1, 2, 3.
얘는, 얘는. 이렇게 되지.
네.
즉, 나 이 중에 몇 개만 건져내면 돼?
3.
그러면 자연스럽게 제일 작은 건 1거, 두 번째 건 2거, 세 번째 건 3거란 말이야.
네.
그래서 이걸 생각할 땐 얘네들을 어디에 써야 되냐로 생각하지 말고 얘네들 중에 어떻게 하라?
네.
세 개를 건져내라 라고 생각하면 돼.
3개. 음.
그래서 C 문제야.
네.
그런데 이제 2번 이 문제가 왜 나왔냐면 여기 같다 표시 때문에 나온 거거든.
네.
내가 1, 2를 뽑았다고 가정해봐. 그럼 1, 1, 4, 2 가능하다는 얘기야.
음.
중복이 허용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
네.
그럼 내가 여기서 몇 개를 뽑아? 세 개를 뽑긴 뽑을 건데 뭐를 허용?
중복.
중복을 허용. 그러니까 이럴 때는 서로 다른 것은 4개인데 골라야 되는 건 3개입니다.
4개. 3개.
로 뽑으면 되는 거야.
네.
그래서 2번 답은 4H3이 정답 끝이에요.
음.
이거 방향 똑같아도 똑같아. 답.
아.
자, 얘가 얘한테 가는 건데 누구 입장에서 누가 고르는 거야?
네. X에서.
X에서 Y로 가는 거지. 그런데 여기 같다 표시 때문에 중복 허용이란 말이야?
네.
우리는 얘가 고르는 입장이 아니야. 여기에서 5개를 골라야 되는 거야.
반대로. 음.
그러니까 골라야 된다가 5개가 되는 거니까 이 자리에 3이 들어가야 되는 거지.
3. 음.
볼게. 1, 1, 1, 2, 3, 4, 4, 4, 4, 4,
3, 4, 4, 4, 10.
40.